예, 원장님, 제가 이제 사흘째인데요. 공정위, 금융위, 금감원 동, 동일한 사안입니다. 미래에셋하고 네이버 자사주 교환이 있었죠. 이천십칠 년. 잘 아시죠?
예.
그 당시에 전략적 공시, 제휴 공시 내용을 보면 글로벌 진출, 공동사업 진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 있어가지고 상대방의 회사의 경영권에 영향을 주기 위한 목적의 행위를 하지 않겠다 하고 처분 제한 기간 삼 년, 그 다음에 경영권에 관련돼서 어떻게 하겠다는 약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위반 시 매도할 때 콜옵션도 있는 걸로 나와 있고요.
차분하게 싸움에 집중을 안 하는 죄송합니다. 복잡한 지금 이용
또한 제삼자한테 우선 매수권까지 보유하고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절대 주관의 방법.
그 결과 네이버는 미래에셋 대우의 주식을 칠 점 일일 퍼센트를 가지게 됐고 미래에셋 대우는 일 점 칠일 퍼센트를 보유하게 됐습니다. 자, 어, 자본시장법 백사십칠 조에 따르면은 대량 보유 보고를 해야 될 겁니다. 보, 보유, 보고했죠. 그래서 제가 보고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 사항을 공동 보유자로 검토한 적이 있었습니까?
아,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음, 기본적으로 이 사안에 대해서 어, 이 자본시장법상의 공동보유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검토를 어, 한, 한국
다음, 다음 화면을 보시면 유월 달에 신고했는데 공동 보유 검토는 십일월 이십칠일과 십이월 일일에 작성된 걸로 보입니다. 이게 뭐냐면 당시 국정감사에 문제가 제기되니까 또
딴 데 돌릴 수도 없고.
로펌에 받은 것도 두 군데, 그 두 회사한테 시켜서 받은 거예요. 기본적으로 상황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에 검토를 안 했던 거죠. 신고받을 당시에. 그렇게 봤습니다. 자, 자본시장법 백사십칠 조에 따르면은 본인 보유뿐만 아니라 특별한, 특별관계자도 보유했을 때 오 퍼센트가 넘으면 신고하도록 되어 있죠. 근데 이 특별관계자의 범위를 한번 보면요. 제백사십일 조에 있습니다. 이 항의 삼. 의결권을 공동으로 행사하는 행위에 갈로 안에 보면 의결권 행사를 지시할 수 있는 권한을 포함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두 회사가 의결권을 행사했던 게 항상 상대방 회사한테 위임권을 주, 위임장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과연 의결권 공동행사 요건이 아닐까요?
저기 대법원 판례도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 이공이공 이천이 도 일육구육의 판결문에 주식을 소유하지 않지만 주식에 대한 의결권을 갖거나 의결권 행사를 지시할 수 있는 권한을 공동보유로 하는 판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금감원이 제출한 법률 자문 의견서를 보면 매도인의 경영권을 영향을 주기 위한 것이라 문언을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으로 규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장님, 과연 주주가 의결권이나 주주제안권, 소수주에 대한 소집 청구권 행사하는 것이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라고 한다면, 아니라고 금감원에서 의견 받은 대로 한다면 영향력을 행사하는 게 물리력으로 뭐 막는 것만 영향권 행사하는 겁니까? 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또한 시행령을 보겠습니다. 백오십사 조 일 항과 삼 항 다 포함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문언을 그대로 봤을 때 제 본의원이 보기에는 특별관계자에 대한 내용을 보고하는 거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특별관계자에 대한 것들을 보고하지 않으면 자본시장 백오십 조에 따라서 의결권을 제한하거나 매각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거 이천십칠 년 사항이고 아직 오 년이 경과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네이버는 주식 대량 보유 상황 보고를 할 때 공동 보유자로 신고한 적이 없습니다. 바로 이해진 의장의 지분 보유 현황에 대해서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렇다면 이거는 오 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룰을 위배, 위배하는 것입니다. 대량 보유해야 되겠죠. 신고. 이해진 의장은 보고 안 했습니다. 자, 원장님. 오 년이 경과하지 않았기, 마무리하고 오 년이 경과하지 않았으므로 아직 오 년이 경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금융감독원이 지금이라도 증선위에 자본시장 법 백오십 조 및 제사백이십구 조에 따라서 조치를 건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음, 조금 어, 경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음, 공시서류를 한 유월쯤에 접수를 했고 법률 검토가 필요하다는 음, 판단에 따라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조금 어, 지연이 됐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추후에 십일월쯤 해서 어, 법률구조공단을 중심으로 해서 법률 의견을 받았고, 그 법률구조공단에서의 법률적 의견은 공동보유에 대해서는 어, 어, 아니다 하는 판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 이 공동보유가 아니라는 걸로 해서 운영을 해왔던 사항입니다.
어, 지금 어, 어, 이용우 위원님께서 어, 말씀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도 신중하게 한번 음, 추가적으로 검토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나 그것을 정부가 이미 예, 공동보유가 아닌 걸로 어, 유권 해석을 받, 법률공단으로부터 유권 해석을 받아서 지금까지 운영해 온 거를 가지고 어, 어, 자본시장법 위반 부분에 대한 것을 어, 저희가 어, 어, 그 검토한다는 것은 어, 그거는 조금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좀 신중하게 검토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자사주를 활용해서 전략적 제휴를 통해서 우회할 수 있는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을 하지 않는다면 오 퍼센트 룰이라든지 이런 자본시장 근간을 흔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제 금융위원장님도 케이스를 다시 한번 보시겠다고 했고, 공정거래위원장의 경우에 있어가지고는 상법에 의해서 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공정거래법 상으로 상호 출자기업 제한, 창출 제한 기업만이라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히 검토한다고 했습니다. 정부 부처, 관계부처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논의해서 정확한 방향을 설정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우리 존경하는 오기형 의원님께서도 계속 질의했던 내용과 관련되는데요. 은행의 지배구조법에 따른 내부 통제 기능, 해석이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엄밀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어, 손태승 회장 불복 승소한 건 아시고 뭐 항소까지 하셨죠, 그죠? 여기를 보면 판결문을 보시겠습니다. 내부 통제 기준을 마련할 의무는 있으나 준수할 의무는 없으므로 제재할 근거가 없다. 상당히 참 어렵게 돼 있죠. 근데 이렇다면 우리 국회가 지키지도 않아야 될 내부 통제 기준을 반드시 마련해야 한다고 법을 만든 꼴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저는 읽어보면서 지배구조법을 그대로 따라가다 보면 법리를 오해한 거고, 우리 금감원이 이 소송 항소에서 대응할 때 논리를 잘 구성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다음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배구조법 관련 조문입니다. 이십사 조 제일 항에서 금융회사의 임직원이 직무를 수, 수행할 때 준수해야 할 내부 통제 기준을 마련해야 된다. 그리고 내부 통제 기준에서 정해야 될 세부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법조문입니다. 그리고 삼십오 조에서 보면 제일 항에서 금융회사의 임원이 별표 각호의 하나에 해당하는 걸 하지 않았을 때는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조치에는 해임 육 개월 문책경고 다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사망을 보면 제일 호에서 제이 호에 따라서 금융위원회가 조치를 할 수가 있고 삼 호부터 오 호는 금융감독원장이 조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원장님, 제가 이렇게 따라오다 보면 금융회사 임원이 제이십사 조를 위반하여 내부 통제 관련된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금융감독원장이 문책 경고를 할 수 있다. 그렇게 읽힙니다. 원장님, 내부 통제 관련된 의무가 기준만 마련하는 걸 의미하겠습니까?
그, 어, 저는 이번 그 일 심 판결에서도 내부 통제 제도를 근거로 해서, 어, 임직원에 대한, 임원에 대한, 어, 어, 제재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인정을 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참고로 제사십삼 조에 보면 내부 통제 기준을 마련하지 않은 자에는 일억 이하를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규정이 있고요. 제이십사 조에는 일 항만 있는 경우 삼 항도 있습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그리고 이 삼 항은 시행령 제십구 조와 연결되어 있고 다시 감독규정 십일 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내부 통제 기준과 관련된 법 의무 이십사 조 일 항과 시행령 제십구 조, 감독규정 제십일 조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감독규정 십일 조를 보면 금융회사는 내부 통제 기준을 설정하면서 별표 이에서 정하는 기준을 준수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결론적으로는 금융회사는 내부 통제 기준을 설정 운영함에 있어서 별표 이에 정하는 기준을 준수해야 되는데 만일 준수하지 않는다면 금감원장이 문책경고를 할 수 있다는 걸로 되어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보면 어, 항소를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요. 그리고 논리적으로 잘 대응을 하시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내부 통제 기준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가만 보면요. 어, 우리은행의 경우에 있어가지고는 상품 선정을 하는 내부 통제 과정에서 위원을 교체하는 그런 초유의 사태가 있었고요. 하나은행의 경우에는 새로운 행장이 취임을 해서 디엘에프 상품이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검토를 해봐라. 그래서 내부에서 검토를 한 보고서가 있었는데 실제 금감원이 검사를 나갔을 때 그 문서를 삭제를 하고 제거를 하고 했다가 그 문서를 디지털 포렌식에서 들키는, 그러니까 완벽하게 검사를 방해하는 행위가 따랐던 겁니다. 자, 이렇게 검사를 방해하는 행위가 있다면 저는 법적으로 검사 방해가 있었을 때 이거는 미국 같은 경우에 있어가지고는 그 자리에서 체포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권한이 있어야지 검사를 할 수 있을 건데 그런 사안을 내부 통제 기준을 지키지 않았고 그래서 행장은 책임이 없다. 자, 내부 통제 기준을 마련해야 될 이 의무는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씨이오, 이사회에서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쪽에서 그런 일들이 자행될 때 과연 은행의 기능이, 감독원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내부 통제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광범위한 의미를 지니고 있, 있지만 은행의 모든 행위는 규정과 절차에 따라서 진행되어야 되고 자의적으로 될 수 없게 하고 각각의 부서는 독립적으로 판단하게 하는 게 기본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이 지켜지지 않고 경영진에 의해서 그 절차가 훼손됐을 때 과연 우리는 금융회사의 질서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 감독원장님께서는 특히 내부 통제 기준 관련해서는 더욱더 철저하게 그리고 그거에 대한 영을 세워야지만 앞으로 금융회사에 대해서 룰에 따라서 법, 법과 원칙에 따라서 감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감독원장의 입장을 한번 표현해 주십시오.
어, 지금 그 의원님께서 어, 여러, 어, 그 법적인 측면에서 어, 쭉 그, 어, 논리적으로 정리해 주신 것에 대해서 대부분 다 동의합니다. <clears throat> 어, 저희가 그, 어, 항소를 했고 이심에서 어, 추가적으로 사법적 판단이 이루어질 걸로 생각합니다. 다만 참고로 일 심에서 그, 어, 당초에 제재 처분에 대해서 취소의 판결이 나온 거는 아, 그러한 법률적 측면에서의 논리적 구성을 법, 재, 어, 사, 재판, 일 심 재판부가 부인한 것이 아니고, 어, 냉정하게 이 심 판결을 분석을 해보면, 에, 그런 논, 어, 법적 구성은 타당하지만 현재 에, 그 문책적 경고라는 중징계를 한 것은 어, 재량권의 남용이다 하는 어, 그 어, 사법부의 일 심 사법부의 에, 판단이 이 판단을 근거로 해서 어, 취소가 된 걸로 어, 저희는 음, 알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런 논리적 구성과 관련해서는 재판부든 저희든 어, 아무런 이론이 없습니다. 다만 양정과 관련해서 재판부가 아, 저희와 다른 의견을 갖고 있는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거의 막바지가 왔는데요. 어, 신임 금융위원장님 오시면서 가계부채 문제 이야기하셨고, 가계부채가 상당히 심각한 우리 경제에 버든이 된다는 건 누구도 부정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사실 가계부채 문제가 올해만의 문제가 아니고 몇 년 전부터 가계부채가 심각하고 점차 소프트 랜딩을 해야 된다는 건 누구나 다 이해하는 내용입니다. 저희 가계부채 문제와 은행의 내부 통제에 관련해 가지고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부 통제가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지 어, 다음 피피티를 봐주십시오. 사실 문제를 야기시켰던 게 농협 엔에이치은행, 그렇죠? 근데 이걸로 인해서 어 여기서 대출이 안 되는가 보다 하면서 다른 은행으로 자꾸 몰려가는 herding effect가 하면서 가수요를 창출했었죠. 그렇죠? 다음 한번 보시겠습니다. 근데 진도율을 한번 보니까 이렇게 유월 달에 진도율이 엄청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유월 달에 이 정도 진도율을 했다는 것 자체는 이미 통제가 안 됐고, 근데 엔에이치은행 이야기를 들어보면 가계부채 대책, 억제 대책이 사월 달에 발표됐고 오월 달에 됐기 때문에 이미 너무 많이 나가 있다, 이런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해명 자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다른 은행들 보면 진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특히 뭐 엔에이치 같은 경우에 주택 관련, 집단대출 이런 쪽에서 다 초과였죠. 근데 마지막으로 한번 엔에이치은행이 팔월 달에 띄워놨던 걸 한번 보시죠. 화면을 보면 여기 가계대출 물량관리 방안이라고 해서 팔월 이십육일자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신실무협의회라는 게 있고 각각의 어느 정도가 올라가면 뭘 정지하고 정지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은행에서 사업계획이 세워지면 매달 여신실무협의를 하고요. 초과하면 이런 조치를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 이 말은 뭐냐면 일월 달부터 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안 하고 유월 달쯤 돼서 백 퍼센트 초과했다. 은행의 내부 통제 기능이 아무런 작동을 안 했다는 겁니다. 거기서 작동을 안 하니까 다른 은행까지 파장이 미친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은행 경영 안 했다는 뜻이에요, 이건. 대출 수요 온다고 돈 내주고 하는 게 은행 경영이 아니지 않습니까? 본의원은 엔에이치은행에 대해서 내부 통제 기능이 작동됐는지 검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른 쪽까지도 다 은행 자체가 엔에이치은행이 내부 통제 기능이 작동 안 해서 다른 은행까지 파장을 미치고 실수요 전체까지 다 영향을 주면서 한 겁니다. 대출이라고 하는 게 큰 항공모함 같은 것들을 할 때 서서히 손해를 나면서 했어야 되고, 사실 금융감독원도 올해 그게 가계대출 목표였다면 일월 달부터 각 은행의 모니터링을 하면서 했어야 되는데 이 상황이 와서 갑자기 해버리는 바람에 실수를 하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엔에이치은행의 검사가 내부 통제 관련해서 검사를 한번 검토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이런 사태는 금융감독원이 올 일월부터 가장 기본적인 업무를 못한 것이다. 이런 부분에는 철저한 반성을 통해서 제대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윤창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